요즘 연준 셧다운 얘기로 시끄러운 와중에 조용히 돈이 몰리는 투자처가 있어요. 그건 바로 미국 단기 국채 이티에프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단기 국채 이티에프에만 일조 달러, 우리 돈으로 약 천삼백조 원이 들어왔습니다. 이는 미국 전체 ETF 시장 자금 유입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수치입니다. 미국 기준금리가 오 퍼센트를 넘으면서 단기 국채 이티에프의 배당 수익률도 연 오 퍼센트대에 달합니다. 반면 미국 은행 예금 이자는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퍼센트 수준이라 단기 국채 이티에프가 더 매력적입니다. 연준 셧다운 같은 위기 상황에서는 단기 국채 이티에프가 안전한 대피소 역할을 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시월 연준 셧다운 위기 당시 단기 국채 이티에프의 거래량이 일주일 만에 두 배로 폭증했습니다. 단기 국채는 정부가 발행하고 만기가 짧아 원금 손실 가능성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. 한국 투자자들도 미국 단기 국채 이티에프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기준 한국인의 투자 금액은 이조 원을 넘었으며 이는 이천이십 년 대비 여덟 배 증가한 수치입니다. 단기 국채 이티에프는 은행 적금처럼 굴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환차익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특히 고금리 시대와 연준 셧다운 같은 위기 상황이 지속되면서 이런 안전자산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. 은행보다 높은 이자, 위기 상황에서의 안정성, 그리고 환테크까지 가능한 단기 국채 이티에프는 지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충분합니다.